비켜. 아이고 마오야. 아이고 린스야. 뭔 난리냐 이게. 어? 비가 또 오네. 그 베트남 다낭 쪽에서 발생한 태풍 있죠? 그게 지금 라오스에 영향을 주고 있어가지고 난리가 났네요. 이게 왜 여기 와 있어? <laughs> 아이고 참나. 다 자빠졌네. 밤에 막 난리 나가지고 어, 여기 있던 거 빨래랑 이런 거는 집 안으로 넣어놨는데 어휴, 난리가 났구나. 비가 오는데 그래도 치울 건 좀 치워야겠죠? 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오야 밤새 무사했냐? <laughs> 어? 안 젖고 뽀송뽀송하네. 응? 응. 리스야, 응? 밤새 잘 있었어? 너도 뽀송뽀송하네. 뽀송뽀송하면 됐다. 응. 이건 왜 여기 와 있냐? <laughs> 마오가 또 물고 왔구나. 응? 이거 왜 물고 왔어? <laughs> 아무튼 좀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죠? 예, 싹 치웠습니다.
요게 이제 그치면 한 삼십 분, 한 시간이면 싹 빠집니다. 싹 빠지긴 하는데, 예, 여기가 너무 질퍽대 가지고. 예, 아무튼 태풍 피해, 어, 한국은 없지. 혹시라도 동남아 계신 분들 태풍 피해 없으시길. 덤덤아, 오빠 집에 나무 빵 했어?
음.
그거 어떡해?
ບ່ອນຂ້ອຍເຈົ້າໄປເດ ເອົາລົດໄປໄວ້ຫັ້ນນະ ເອີ້ນອັນສວນ ສວນແມ່ ອືມ
그래. 아니, 그 팀 해야 되잖아.
어느 팀?
버팀?
비가 와요 래라잖아.
음. 오빠 집에 나무가 자빠졌다 그래서, 예, 태풍 때문에 가서 좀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 아이고, 야, 이게 뭐, 응? 청소할 때만 해도 비가 안 오더니만 난리네. 하,
야,
마오, 아, 마오 저기 갔구나. 나가서 좀 상황을 보겠습니다. 뭐 어떻게 된 건지. 이럴 때 이제 자동문을 딱 써야 되는데 자동문이 없어가지고.
띵띵띵띵. 빨리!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 아유, 마오 집에 가.
잘한다. 화이팅.
예.
사이냐 언니 예린 해라. 띵 했어. 니 뭐라 했잖아.
이래서 자동문이 필요한 겁니다.
음.
일단 집 앞은 괜찮은 것 같죠? 이야, 이거 차 바로 빠지겠는데요. 여기는 괜찮고요. 지금, 예, 요 부분이 물이 땅이 엄청 파여 있어 갖고 물이 계속 고이는 데라 여기도 보수를 좀 하긴 해야 됩니다. 여기만 보수하면 뭐 괜찮을 거예요. 예, 보이시죠? 딱 지그들 집 앞에까지만 딱 마사토 깔아놨잖아요. 아이고, 이 치사한 놈들아. 할 때 좀, 예? 같이 좀 하자니까 그거를 안 해줘가지고. 여기는 마사토라서 땅이 꽤 단단합니다. 그래서 뭐, 예, 물이 이렇게 고여도 빠질 일이 없죠. 잘 지나가지니까. 여기만 나오면 포장도로예요. 여기서부터는 포장도로라 뭐 그렇게 완벽하게 포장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예, 뭐 이렇게 깨지고 파진 데가 많긴 하지만 그래도 포장도로라 여긴 괜찮아요. 여기가 자갈로 이렇게 싹 깔아놨거든요. 음,
괜찮아요?
이렇게 해놨는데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막 파지고 그런 데가 많아서 그래서 자갈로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마사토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마사토를, 굵은 마사토를 좀 구해가지고 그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뭐 다른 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저게 자빠졌구나. 오휴. 아, 이게 자빠졌구나. 아니 뭐 엄청 큰 나무 요게 자빠진 줄 알았더니 작은 게 자빠졌네요. 이게 여기 있었는데 저거를 치워야지 차가 일로 들어가는데 그거 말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이것도 옆으로 휘었어요. 불안해. 자빠질 것 같아. 다행히 큰 피해는 아니네요. 아무튼 예, 나온 김에 저기 시내 쪽 가가지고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태풍이 지나갔어요. 지나간 지 지금 한 두세 시간 지난 상황이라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동독 시내인데요. 여기는 뭐 그냥 비가 좀 많이 온 정도? 예, 뭐 그 정도지 뭐 별다른 피해는 없네요. 오빠 집만 나무가 자빠졌구나.
เป็นอย่างฝุ่นน้อยๆมาพี่
어? 니는 보뺀양이네.
อืม
왜 오빠 헝만 뺀 민 라일라이야?
아, 난 또 뭔 큰 난리 난 줄 알았지. 태풍이 저기 베트남 넘어올 때 많이 약해져서 라오스로 넘어오기 때문에 태풍 피해가 그렇게 뭐 거의 없는 나라예요, 라오스가. 지진도 없고 태풍 피해도 없고 뭐 그런 나라인데 오빠 집에 나무가 자빠졌다 그래서, 그리고 저희 마당에 막 물통 날라다니고 낙엽이 막 그렇게 떨어져 있길래 뭔 난리가 났구나 싶었는데 그런 건 없네요. 그냥 그 나무는 뽑힐 나무였구나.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나온 김에 시내 가서 밥이나 먹고 그렇게 해야겠네요. 똠똠아, 끼냥.
응? 몰라. <laughs> 자기야 똑같아요. 칼 숲숲 뭐 먹고 싶어요. 맞지? 아.
음, 요거랑 짬뽕 짜장 작은 거 하나씩 해서 예, 전체 다 해서 삼만 육천 원입니다. 가성비 좋죠? 오랜만에 중식 먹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นี่หนึ่งปีมาจ้ะ
아, 이거 버해태. 이거 해, 이거.
지금กินหนึ่งปีแล้วจ้ะ 자기야.
<gasps> 이게 천이백 바트야?
어.
오만 원이구나.
보센 해, 보센นี่นี่นี่เอานี่หนึ่งอืม
아니, 저는 사료를 좀 바꿔주려고 그랬거든요.
음.
똑같은 것만 먹으면 애들이 질린다 그래서. 야, 이거 엄청 비싸구나. 아유, 그냥 이거 하겠습니다. <laughs> 이것도 삼만 원이 넘는데 뭔 개사료가 이거는 오만 원이 넘어? 아, 비싸, 비싸, 비싸. 너무 비싸. 그냥 먹던 거 먹이겠습니다. 떰이 저기 돼지 고기를 요즘 삶아가지고 먹이니까 잘 먹긴 하니까 그냥 저걸로. <laughs> 아이, 너무 비싸. 이게 저거라면서요? 사료계의 명품. 그러네. 요거는 이 킬로그램짜리가 팔백오십 바트니까 삼만 몇천 원 하네. 저걸 어떻게 먹입니까? 아, 저거를 맛을 들려놔가지고 이제는 안 주면 안 먹어서, 그러니까 뭐 굶기고 그러면 먹긴 먹는데, 아, 모르겠어요. 그렇게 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저렇게 먹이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그냥 뭐 요즘은 애가 아프지가 않아서 건강하니까 그걸로 된 것 같아요. 요거 사고, 린스가 자꾸 제 차 본네트에 기어 들어가서 린스 휴식처를 하나 좀 예, 만들어줘야 돼서 그것도 사러 갈 겁니다. 이만 몇천 원 하네. 아, 여기 이게 있네. 요게 그거잖아요. 고양이들이 꾹꾹이 하고 좋아하는 거. 이거 사.
อืมเอาไว้ข้าง เทิงเนาะ อืม
어, 어, 이거 사. 그냥 요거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ข้างในมันบุมีอันเดียวละติ
자꾸 차에 기어 들어가서
ลดได้เท่าไหร่นี่
걔도 위험하고 저도 신경 쓰이고 저걸 빨리 좀 해줬어야 되는데. 아이고야, 너는 또이노이랑 똑같이 생겼다. 또이노이 집 나갔는데. 얘는 뭐냐? 어? 아이고. 얘는 리트리버고, 얘는 허스키고, 얘는 뭐야? 바둑이처럼 생겼네? 얘는 뭐야? 푸들인데 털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laughs> 제가 허스키도 예전에 키웠었는데. 아이고, 우리 리트리버들. 얘도 엄청 사고치게 생겼다. 벌써부터 그냥. 아이고, 킁킁해, 킁킁해. <laughs> 집에 비가 그쳤어요. 그래서 물이 얼마나 빠졌는지 뭐 그런 것도 좀 보고, 린스가 저기 잘 들어가서 노는지 그런 것도 좀 보겠습니다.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아이, 비가 안 오더니 또 쏟아지네. 물은 많이 빠졌어요. 근데 지금 비가 또 쏟아져가지고. 제가 이 차를 산 이유죠.
<laughs> โซนไหวเถอะโซน 주세요. 집에 가. 집에. 집에. Hey, you work hey. 집에 가. 좋아. 집에 가. 앉아. 손. 미소. 미소. 목목. 목목 간. 목목 ай. 마우 목목. 손. 기다려. 이거 봐.
어때? 좋아해?
띵띵띵.
어?
수어띠 지금ยังย่านเถอะนะ <laughs> 음, ย่านไป <laughs>
얘 아니냐? 어? 아이고.
좋아?
음, 이래 놓으면은 뭐 잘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집. 음.
좋습니다. 물 많이 빠졌죠?
감사합니다.
음, 물 많이 빠졌어요.
음,
이게 이제 뭐 주택 사는 특권인가? 입구까지 이렇게 포장을 해놔서 이제 들어오면 여기서 일단 흙을 한번 털어내고 차가 들어오니까 여기가 그렇게 더러워질 일이 없어요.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뭐 마른 날은 그냥 다니면 되고, 지금처럼 비가 와서 질퍽한 날은 밖에서 한번 싹 털어내고 들어오면 되니까. 마오도 간식 먹고 린스도 간식 먹고 평화롭다, 평화로워. 아, 이거를 이렇게 해놓겠다고?
음. แล้วเขาก็บ่เมื่อย <laughs>
아이고.
ยอกำแพงมาเมื่อยจ้ะนะ
이래 놓으면은 저기 햇빛이 저기서 떠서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절로. 그래서 한 1시쯤 되면 여기가 그늘이 져요. 그래서 괜찮네.
นี่บ่เฮ็ดสีดำ
어, 보해 보뺀양이지.
เพราะว่านี่ ทำเมแล้วก็นี่บ่มีจัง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요. 그 저기는 어차피 걷어내야 돼요. 예, 모래를 깔아야 돼서 이 원두막도 저기 작은 오빠 집으로 갈 거라서 지금 여기다 놓은 거지, 안 갈 것 같았으면 이거를 저 안쪽으로 아마 넣어놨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배수로를 넓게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공사를 진행을 할 거라. 전 분명히 처음에 얘기했습니다. 여기다 놔도 어차피 치워야 된다고. 근데 똠이 <laughs> 본인이 고집 부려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은 거라. 린스 이리 와. 집 해줬잖아. 이리 와. 오지마. 그리고 요거는 그 검정 색깔 흙이에요. 요걸로 뭐 요렇게 땅에다가 해야지 이게 식물이 잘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사고 싶다 그래서 이만큼 사온 거고요. 지금 여기 예, 똠이 또 멜론이래요. 이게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놨는데, 예, 저는 분명 얘기했습니다. 여기도 어차피 다 치워야 된다고. 여기는 이게 흙이 높아서 이거 다 까내야 되거든요. <laughs> 예, 아무튼 오늘은 요렇게 태풍이 지나간 날에 라오스를 한번 쭉 돌아봤고요. 어, 들어온 입구 쪽은 조만간에 예, 마사토 굵은 거를 좀 구해가지고 저쪽은 포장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영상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내일 또 만나요. 땀땀 바이바이. 손 주세요. 빨리. 소주. 으이씨. 빨리 해라. 빨리 아브남แล้วก็ส่งบ่เฮ็ดจ้ะนะ 재밌어.